우리는 살아가면서 어려운 상황을 만나면 그 앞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생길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며 그리고 또한 자신들이 선민이라며 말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항상 받았지만 그들의 삶 가운데, 그들의 앞길 가운데 두려움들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도 두려워했던 이유는 무엇 때문입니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하심 가운데 있던 민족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만 하면 되었고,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면 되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앞길을 책임져 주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삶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한때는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섬겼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않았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살았고 세상의 쾌락을 쫓아 살아버렸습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이방신들을 섬기며 세상을 쫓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참고 참으셨지만 계속되는 이스라엘의 불순종에 중대한 결정을 내리셨습니다. 이사야서 42장 24절의 말씀을 보면 야곱이 탈취를 당하게 하신 자가 누구냐? 이스라엘을 약탈자들에게 넘기신 자가 누구냐? 여호와가 아니시냐? 우리가 그에게 범죄하였도다. 그들이 그의 길로 다니기를 원하지 아니하며 그의 교훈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하나님의 중대한 결정이 무엇이었냐면 이스라엘을 그들의 적대자, 대적자들, 약탈자에게 넘기시겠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개할 수 있는 그 기회도 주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 기회마저도 잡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세상의 쾌락에 더욱 빠져 헤어나오지 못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는 보통의 진노가 아니게 되었습니다. 이사야서 42장 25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맹렬한 진노와 전쟁의 위력을 이스라엘에게 쏟아 부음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에 향한 하나님의 진노는 그냥 진노가 아닌 맹렬한 진노였습니다. 그 진노를 배은망덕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쏟아 부으시는데 하나님이 사랑하셨던 이스라엘을 이방 민족인 그 바벨론에게 넘기시겠다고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진노로 이스라엘의 멸망은 선지자를 통해 예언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보이지 않게 된 그 미래에 아마 두려운 마음을 가지게 되었을 것입니다.
42절에서는 분명히 그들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에게, 약탈자에게 그들을 넘겨주시겠다고 했던 그 말씀이 42장에 나오는데, 그런데 갑자기 43장에 들어오니 42장과는 너무나 다른 분위기로 시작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1절 중반절에 보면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죄로 징계를 받을 것이라는 그 예언을 받은 이스라엘에게 갑자기 너를 지으신 이가 너에게 말하는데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스라엘의 죄악으로 심판에 대한 예언을 하셨고, 그리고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갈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스라엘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이스라엘에게 맹렬한 진노를 쏟아 부으셨지만 그들이 불순종으로 벌을 받고 있지만 그러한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잊지 않으시고 다시 회복시키실 것임을 말씀하시면서 그들에게 희망을 심어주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포로 생활이 힘들어도 좌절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그냥 무작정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분명히 그 포로 생활을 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다시 돌아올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할 때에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은 첫 번째로 내가 너를 구속하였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1절 말씀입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구속이라는 단어는 다른 사람의 종된 자를 돈 주고 사서 자유를 얻게 한다는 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속량과 대속이라는 그 단어와 마찬가지 똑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 죄에 종된 자들이었고 또한 마귀의 종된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써 우리를 속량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우리가 당할 죽음을 대신 당하심으로 죄를 해결해 주셨고, 그리고 마귀의 종이 되었던, 죄의 종이 되었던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죄와 마귀로부터 자유를 얻게 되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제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께 속한 자가 아니면 마귀에 속한 자입니다. 어느 편에도 속하지 않은 사람은 있을 수 없습니다. 마귀에게 속한 자는 마귀의 종된 자로서 마귀가 그 사람을 미혹하여 죄 가운데로 더욱 빠지게 만들어 멸망시키려고 합니다. 하지만 마귀의 이런 계획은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서 무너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너무나 사랑하셨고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구속하셨기에 우리는 자유를 얻었고 영생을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받은 백성들은 더 이상 죄로 인해 두려움이 아닌 사망에 대한 사망에 대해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때로는 두려운 일들이 너무 많이 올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구속하였다. 내가 너를 대속하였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항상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붙들고 그 두려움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에 대하여 로마서 8장 1, 2절 말씀에서는 이같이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이 말씀과 같이 구속받은 성도들은 의인으로서 죄와 마귀와 상관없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더 이상 죄에 대한 정죄가 없기에 죄와 사망의 법에 대한 두려움이 없이 영적 자유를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죄에서 자유를 얻은 우리의 모습들, 우리의 삶들 항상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자기 백성으로 선택하셨음을 의미합니다. 선택은 하나님의 주권에 속합니다. 누구를 선택하시던지 그것은 하나님께 달려 있는 것입니다. 이 땅 위에 수많은 민족이 있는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받았다는 사실처럼 놀랍고 복된 일은 없습니다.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지만 신약에서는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그 개념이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상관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그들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누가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는지 혹은 선택받지 못했는지를 미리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을 보아서 그 사람이 선택받은 사람인 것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선택은 하나님의 주권에 속한 것입니다.
선택은 우리가 선택받고 싶다고 해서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요한복음 15장 16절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실을 우리의 공로로 내세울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이름을 지명하여 불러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6장 9절 말씀과 같이 그리스도인들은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입니다. 세상이 알려주지 않아도 하나님 나라에서는 하나님의 인정을 받은 유명한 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들이 알려주지 않아도 실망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명하여 자기의 백성으로 불러주셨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며 어떠한 세력도 두려워하지 않고 어떠한 어려움이 온다 하더라도 담대하게 세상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는 너는 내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구속받은 성도들은 하나님의 것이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보시고 너는 내 것이라고 하셨으니 그 누가 하나님의 손에서 그것을 빼앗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것을 빼앗아갈 수 있는 존재는 아무도 없습니다. 요한복음 10장 28절에서 29절을 보면 내가 저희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치 아니할 터요 또 저희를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저희가 주신 내 아버지는 만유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 되었음을 기억할 때 두려움 없이 담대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요한복음 1장 12절에서 13절에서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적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 난 자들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의 자녀보다 더 귀한 신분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를 해코지하거나 해칠 존재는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43장 2절 말씀에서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 행할 때에도 타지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 못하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 시에 물 가운데로 지나는 경험을 하였고 애굽의 군사들로부터 구원을 받는 그 경험도 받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40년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을 들어갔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한 요단강 물이 멈추고 그 요단강을 건너가는 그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습들을 보면 언제나 즐겁고 평안한 모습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또한 자신들의 죄로 인해 벌을 받는 모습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충분히 보았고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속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명하여 부르셨고 우리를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죄로 인해 두려움에 있었지만 지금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선택받은 백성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스라엘처럼 죄악이 아닌 말씀 안에서 바로 섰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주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기에 더 이상 이 세상의 어떠한 어려움도 두려움도 느낄 필요가 없습니다. 어떠한 두렵고 그리고 어려운 상황이 온다 하더라도 두려움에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가면서 주님이 주시는 그 승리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